because I'm going 네, 울프라운치에서 저희가 공급하고 있는 제품들은 저희가 유럽이나 미국의 최고급의 그 아웃도어 의류들을 저희가 함께 생산을 하고 저희가 이제 공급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때 사용되었던 동일한 소재의 원단이라든가 부자재들을 저희 울프라운치 제품에 동일하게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이제 시중에 나가셔가지고 뭐 200불, 300불 이상의 정말 최고급 스펙의 아웃도어의 그런 의류들을 저희 울프라운츠에서는 저희가 이제 이곳에 들여오는 중간 마진이라든가 이런 유통상에 발생하는 비용들을 다 없애고 저희가 본사 직영으로 지금 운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정말로 하이 퀄리티의 제품, 아주 디테일이 많이 들어가 있는 이런 이제 좋은 제품들을 정말 합리적인 가격으로 지금 현재 예, 공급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예, 저희 우프라운츠에서는 한국인 분들의 체형에 정말 잘 맞게 만들어진 옷들이고요. 아 거기에 들어간 원단이라든가 부자재들도 예 아주 좋은 품질의 것들을 이용을 해서 만들어진 제품들입니다. 아 그런데도 불구하고 금액은 가격은 아, 일반 미국 브랜드나 유럽 브랜드 대비 60에서 50% 정도의 가격으로 저희 제품들을 만나보실 수가 있으십니다. 저희 울프라운치 샵은 현재 그 한양마트, 리치필드 한양마트 쇼핑몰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오셔서 저희 울프라운치 옷들을 많이 이용해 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